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십삼 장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 따라합시다. 사랑은 하나님과 나를 연결하는 다리다. 이 사랑은 하나님과 나를 연결하는 다리. 아멘. 그래서 사랑이라고 하는 다리가 끊어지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없다? 없다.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사랑이라고 하는 다리가 끊어지면 하나님께 나갈 수 있다, 없다? 없다. 근데 우리는 사랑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을 아는데 하나님을 어떻게 아느냐? 매개체를 통해서 알아요. 어떻게 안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직접 아는 게 아니라, 직접 보고 직접 만나고 아는 게 아니라 사실은 매개체를 통해서 아는데, 예를 들어서 성경이라고 하는 매개체를 통해서 하나님을 봐요. 그리고 성령이 이제 주시는 은사나 성령의 열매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을 알아요. 또 이제 우리가 이 자연계시를 통해서 우주 만물을 통해서 아, 저 우주 만물을 만드신 분이 계시겠구나. 그래서 그 우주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심을 알고 믿고, 아, 저런 걸 만드시는 하나님이 정말로 얼마나 위대할까. 아, 그런 예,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그걸 자연계시라고 하죠. 성경을 특별계시라고 하고. 지금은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데, 예, 어떤 매개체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을 보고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은사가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은사가 필요하고 은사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언젠가는 하나님을 어떻게 볼 때가 와요? 어떻게 볼 때가 와요? 직접 볼 때가 와요. 지금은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을 때는 아무리 하나님 우리가 알아도 희미할 수밖에 없어요. 희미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 십이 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뭐 하나? 뭐 하나? 예.
여러분, 어떻게 거울을 보면 희미하게 보여요? 네, 잘 보여요. 요즘에 거울을 보면 잘 보이죠? 근데 제가 어렸을 때도, 제가 사실 어렸을 때도 거울이 흔했을까요? 안 흔했을까요? 거울이 진짜 안 흔했어요. 우리 어렸을 때도 우리 어머님이 머리 손질할 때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예, 놋대야 있잖아요. 그거를 뒤집어 놓고 닦아가지고 그걸로 거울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어렸을 때도 거울이 흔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 성경을 기록할 때는 거울이 흔했을까 안 흔했을까? 그때 거울이 뭐였을까? 그때 이제 구리 같은 것들을 이제 이 동 같은 것들을 막 닦아가지고 광을 내서 이제 그걸로 보는 거예요. 그걸로 보니까 그게 이제 얼굴이 제대로 보일까 안 보일까요? 안 보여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이제 그 거울 말고 또 보는 방법이 있어요. 뭘로 볼까요? 어떻게 알았어요? 물로 보는 거예요. 근데 물로 봐도 그게 제대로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물이 만약에 조금만 움직여도 얼굴이 막 움직이죠. 그러니까 그때는 거울이라고 하는 것이 희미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만나고 보았다고 그래도 사실은 희미한 거야. 하나님을 전체를 온전히 보고 알 수가 없어. 그런데 그때가 되면, 그때가 언제요? 우리가 영혼의 때에 들어가면, 영혼의 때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나를 아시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이 나를 보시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을 볼 수 있고, 지금은 거울로 희미하게 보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필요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때는 은사가 필요할까요? 아니요, 은사가 필요하지 않아요. 지금은 왜 은사가 필요하냐? 하나님을 경험하기도 하고 또 이 세상에서 악한 영들과 싸우기도 하고 또 하나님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데 쓰임받기 위해서 은사가 필요한 것이지 그때는 필요가 없어요. 아멘. 지식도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아무것도 필요한 게 없어요. 소망은, 믿음은? 그때는 예, 믿음 자체가 필요해요? 필요하지 않아요? 필요하지 않아요. 지금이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아멘. 그런데 그 영원한 하나님을 얼굴과 얼굴 대면할 수 있는 그 연결 다리가 뭐냐? 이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리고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없어요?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과 인간과 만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예, 이 사랑의 통로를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과 제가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무용지물이 돼도 딱 하나만 영원히 뭐다? 필요하다. 그게 뭐예요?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도 예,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우리가 경험할 수밖에 없으나 온전하게 경험할 그날이 옵니다. 근데 그날 하나님을 온전히 볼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사랑. 사랑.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것은 사랑 자체임을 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팔 절에 보니까 뭐라 그랬죠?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뭐하지 아니하고 떨어지지 아니하나. 그런데 이제 뭣도 폐하고 예언도 폐하고, 그때 뭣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가면 방언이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왜요? 아마 원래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들 때 한 혈통으로, 한 언어로, 한 구음으로. 그러니까 원래는 사투리가 있다 없다? 원래는 사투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언어가 하나요, 구음이 하나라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언어가 하나라는 말은 예, 단일 언어라는 거예요. 구음이 하나라는 말은 사실은 사투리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한국말도 사투리가 많아요, 안 많아요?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아, 이게 외국어를 한다는 게 이게 쉽지 않겠구나, 힘들겠구나, 다 안다는 게. 우리가 예를 들어서요, 예, 그, 이 우리 말을 할 때 다 말이 틀려요, 안 틀려요? 예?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쌀 그러잖아요, 쌀. 근데 경상도 사람들은 뭐라 그래요? 살 그래요. 그럼 외국 사람이 그거 들을 때 살이라고 하는 말과 쌀이라고 하는 말이 엄청나게 차이 나잖아요. 살은 뭐예요?
살은 뭐예요? 살은 살이지. 그러니까 이제 모르는 사람은요, 저 경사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야, 너 뭐 먹고 왔어? 살 삶아 먹고 왔어. 밥 먹고 왔다 소리를 살 삶아 먹고 왔다 그럽니다. 그리고 살 삶아 먹고 왔다 그럴 때 외국 사람이 들을 때 놀라겠어요? 안 놀라겠어요? 엄청나게 놀라겠지. 걔 난 이제 경상도 사람한테 살 소리 하지 말고 쌀 그래 봐. 쌀 소리를 못 하더라고. 쌀. 그거 못 하는 거 많아요. 그런데 천국에 가면 언어가 하나고 뭐가 하나예요? 구음이 하나예요. 사투리가 없어요. 방언이 필요해요? 필요하지 않아요? 필요하잖아요. 그럼 누구하고도 대화가 직접 통해요? 하나님하고도 대화가 직접 통해요. 그런데 우리의 언어를 방해할 수 있는 마귀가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들 보세요. 방언이 두 개가 있죠. 방언이 두 개. 첫째는 대인 방언이 있어요. 대인 방언은 뭘까요? 통역 방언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어느 도 가서 언어가 다른 데서 설교하려면 통역해야 돼, 안 해야 돼요? 근데 통역이 없으니까, 통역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하나님께서 방언으로 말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방언으로 말을 할 때 두 가지 또 역사가 있어요. 하나의 방언으로 말하고 하나의 사람이 듣는, 하나의 언어를 가진 사람이 듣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모인 사람이 많은데 한 사람이 방언을 했는데 성령이 각자가 다 자기 언어로 알아듣게 하는 거예요. 그게 사도행전 일 장의 이 장의 방언이거든요. 베드로가 방언을 말할 때 그때 자기 말로 각자가 알아들었는데 몇 개 나라 사람이 있었어요? 열여덟 개 나라 사람이 있었어요. 열여덟 개 나라 사람들이 다 자기 말로 알아듣는 거예요. 바울, 베드로 사도는 하나의 방언으로 말하는데 그 누가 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각자 자기에게 알아듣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도 성령이 이 역사를 이루신다고 보는 거예요. 여기서 설교할 때 듣는 사람이 각자 다 자기의 상황에 맞게 은혜 받고, 어떤 사람은 똑같은 설교를 두고 코치로 받고, 어떤 사람은 배치로 받고, 어떤 사람은 눈병 났고, 그래요 안 그래요? 그게 뭐냐면 성령이 각자에게 듣게 하시고 적용하시고 은혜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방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대신 방언. 대신 방언은 뭐죠? 하나님께 하는 기도 방언이에요. 이 기도 방언은 사실은 왜 필요하냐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돕기도 하지만 우리가 말하는 소리를 누가 들어요? 마귀가 들어요. 그래서 방해하는 거예요. 그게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도 모르지만 누구도 들을 수가 없어. 마귀도 들을 수가 없어. 하나님만 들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의 방해를 마귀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그런데 천국에 가면 기도 소리를 듣고 방해할 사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에 필요한 것은 딱 뭐만 필요하다? 사랑만 영원히 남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나라에 가서 영원히 하나님과 하나님을 우리가 면대면해서 볼 수 있는 길은 사랑의 길밖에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과 제가 이 땅에서 가지고 있는 그 중에 예, 유효한 것, 영혼의 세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도 유효한 것은 오직 하나, 사랑밖에 없다. 아멘. 사랑이 전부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사랑은 없는데 능력도 나타나고 은사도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그건 너에게 유익이 없어. 그러면서 너희들이 지금 자랑하고 있는, 너희들이 지금 뽐내고 있는 그 은사 다 없어져. 그거 다 없어져. 그거 다 없어지고 마지막에 뭐만 남아? 사랑만 남아. 그 사랑만 하나님께 건너가는 유일한 다리야. 근데 사랑이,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께 나갈 수 있어요, 없어요? 나갈 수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의 존재로 회복되어야 하나님께 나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성령 충만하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성령 충만하다는 말은, 이건 다른 말로 말하면 성령 충만하다는 말은 성령 충만하다, 예, 이 말은요, 하나님으로 충만하다. 성령이 누구요? 하나님이요. 그 하나님으로 충만하다 이 말은 사랑으로 충만하다 이 말. 사랑으로 충만하다. 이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됐다 이 말이에요. 뭐 하다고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의 사람만 하나님께 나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근데 이게 여러분과 제가요, 살아보면 사람을 사랑한다는 게 쉬워요? 안 쉬워요?
안 쉬운 게 아니라 불가능해요. 안 쉬운 게 아니라 불가능하다니까. 우리 힘으로 가능하지 않아요. 가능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뭘 받아요? 성령을 받아야 돼요. 아멘입니까? 근데 마귀는 성령 받아가지고 충만한 은사가 나타나니까 은사가 곧 성령 충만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은사를 자랑하고 사랑으로 행하지 않는 거예요. 마귀가 얼마나 미혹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아홉 가지 은사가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나고 그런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그러죠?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생명 없는 구리와 갱갈이 지나지 않아. 예언하는 능력이 있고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너 아무것도 아니에요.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내어주고 모든 것을 내어주고 자기 몸을 불사르는 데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요, 사랑, 이 사랑이 영원한 하나님께로 나가는 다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마귀가 이 다리를 폭파하는 거예요. 이 다리를 폭파하고 막 능력 나타내서 네가 위대하다, 예, 온갖 은사로 속이고. 그러니까 이 마귀는요, 얼마나 탁월한 놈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사랑하려고 하지 말고 따라합시다. 사랑을 구하라. 뭐하라? 사랑을 구하라. 사랑하려고 아무리 해도 사랑할 수 없어요. 왜? 우리는 사랑할 수 있는 뭐가 없어요? 사랑이 없어요. 사랑이 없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예, 사랑을 구하시고 사랑으로 영원한 하나님 앞에 나가서 주님을 얼굴과 얼굴로 대하며 보고 알 수 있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 지상에 사는 사람 중에 하나님을 온전히 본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보세요. 나는 이제 그 충격을 받는 게 뭘 충격을 받냐면, 한 예수님이 제일 사랑한 제자가 누구예요? 예? 사도 요한. 그렇죠? 그 사도 요한은 신비한 경험들을 많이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내려와서 예수님과 대화하는 모세와 엘리야를 본 사람이에요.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만난 사람. 그렇죠? 그런데 요한계시록에 보면 천상의 예수를 봐요. 근데 천상의 예수를 보고 그때 요한이 기절을 해버려요. 혼절을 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한이 경험한, 요한이 만났던 예수라면 다가갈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의 나라에서 예수를 보고 혼절을 하는 거야. 여러분들 얼마나 엄청나게. 아니, 부활의 주님을 봤다니까. 여러분, 변화산에서 예수가 여러분들 변화되고 모세가 엘리야가 내려오는 것도 직접 봤다니까. 경험했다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만나서, 그것도 직접 만난 게 아니에요. 환상 중에 만난 거예요. 계시 중에 만난 거예요. 혼절을 해버린다니까. 그, 그분을 직접 만났을 때 어떻겠어요? 근데 그분을 직접 만나는 길은 사랑밖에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마지막 순간에라도 뭐 해야 돼요? 성령으로 충만해야 돼요. 사랑으로 충만해야 돼요. 원래 인간을 만들 때 어떤 존재로 만들었어요? 사랑의 존재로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형상이 뭐예요? 사랑이요. 그게 성경에 단적으로 말한 거예요. 하나님은 뭐다? 사랑이시다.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은 사랑이요. 근데 지금 우리의 모습을 보면 사랑은 찾아볼 때가 있어요, 없어요? 찾아볼 때가 있어요, 없어요? 아니, 좋아하는 사람에게 냉면 한 그릇 사주고 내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알아? 그럴 수 있어요. 그 사랑 아니요. 그 사랑 아니요. 내가, 내가 내게 은혜를 베풀고 내가 나를 잘해준 사람에게, 예, 짜장면 한 그릇 사주면서 당신이 나, 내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알아? 그 사랑 아니라니까. 돌탕으로 때리고 핍박하고 욕하고 손에 끼치고 죽이려고 하고 죽이는 자를, 예, 사랑하는 거예요. 아멘. 예, 여러분과 제가요, 오늘 저녁에 이제, 오늘 저녁에 화요일이죠. 화요일인데 오늘 저녁에 이제 제가 설교를, 예, 겟세마네 동산의 예수님 기도 장면을 놓고 설교하는데, 오늘 저녁에 오시면 십자가 지는 방법을 말씀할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요, 정말 주님 앞에 우리가 사랑을 가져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 가는 첩경이에요. 예, 사랑합시다.
아멘. 그래서 오늘도 사랑을 따라 구하십시오. 사랑을 구하시고 오늘 하루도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에게 피해주고 나를 죽이려고까지 하는 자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의 힘을 가지고 돌아가셔서 사랑으로 하루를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할 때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되 하나님 사랑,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영원히 영원히 후회하지 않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와 사역을 위해서, 그리고 주일학교 비전트립을 위해서, 전성도 수련회를 위해서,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그리고 불신 영혼 불신 가족 구원을 위하여, 성령으로 충만하기 위하여 여러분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응답받고 돌아갑니다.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